선생님, 오늘 이 차 어떤 차인지 아세요? 오늘은?
아우디인 건 알겠는데 A 몇인지 모르겠네요.
아우디 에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에이 파이브가 문이 두 개 있는 게 있고 문이 네 개 있는 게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문이 네 개 있는 이제 스포트백 모델이고요. 저희가 요거 찍으려고 했는데 이거는 오늘 계약이 됐다고 하네요. 그래도 차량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는 지금 한국 시장에서 굉장히 안 좋습니다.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수입차 점유율이 일 퍼센트대까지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진짜 한국에 독일 삼 사 하면은 뭐였어요?
벤츠, bmw, 아우디.
요즘에는 이제 포르쉐를 독삼사로 넣어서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 아우디 이게 왜 네 개가 됐는지 아세요?
그거는 모르겠네요.
독일에서 아우디라는 회사가 있었고 그 외 세 개의 회사가 합쳐져서 영어로 하면 오토 유니온이고 이제 독일어로 하면 아우토 유니온이라는 그 회사를 설립을 한 거죠. 그 네 개의 회사를 상징하는 원이 네 개가 된 겁니다. 그 뒤에 사실은 아우디가 레이싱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냈던 브랜드예요. 르망 이십사 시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름 뭐 그건 들어본 것 같아요.
이제 르망 이십사 시라고 프랑스의 르망이란 지역에서 열리는 레이스인데, 이게 왜 이십사면 이십사 시간을 달려요.
이십사 시간 동안 운전을 하는 건가요?
그쵸. 드라이버 한 명이 스물네 시간을 하는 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삼 인 일 조로 해서 한 팀이 되고요. 이십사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거리를 가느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거기서 우승을 굉장히 많이 했던 브랜드예요. 지금 한국에서 많이 판매량이 떨어지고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아우디 차량을 좋아하는데 좀 아쉽습니다. 요 에이 파이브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이 포 기본 모델을 가지고 쿠페 형식으로 낮게 만든 차가 에이 파이브예요. 일 세대 모델이 디자인적으로도 저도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을 했던 차량이고, 그리고 그때 알에스 파이브 모델이 나왔어요. 팔 기통 자연흡기 모델이 나왔는데 아, 진짜 멋있었죠. 요 모델 같은 경우에도 알에스 파이브 모델이 나왔는데 아쉽게도 이 세대 알에스 파이브는 육 기통 모델이 나왔더라고요. 아마 한국에서는 알에스 파이브가 거의 안 팔렸을 거예요. 이 세대가. 일 세대는 꽤 인기가 많았거든요. 보이시죠?
직관적이기도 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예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아우디뿐만 아니라 벤츠나 비엠더블유도 이 시그널 방식을 많이 채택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뭔지 아세요?
센서 같긴 한데 잘은 모르겠네요.
헤드램프를 닦아주는 워셔액이 나와요. 네, 엔진룸을 보실 건데요. 일반적인 다른 독일차들에 비해서 굉장히 좀 앞에 나와 있어요. 서스펜션이 들어가는 마운트 구간이고요. 요걸 기준으로 해서 엔진이 나와 있다 들어가 있다를 많이 판단을 해요. 이것보다 <laughs> 완전 앞에 있죠. 비엠더블유는 요것보다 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벤츠는 한 중간 정도 있는 것 같고, 독일차들은 후륜구동 기반이 많아요. 아우디는 앞바퀴 굴림을 기본으로 해서 콰트로라는 사륜구동 시스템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엔진 조금 앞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무게 배분이 좀 앞쪽으로 쏠려 있다 보니까 이제 understeer나 이런 게 너무 이제 깊게 가지 마시고, 자, 그래서 좀 특이한 게 엔진이 세로 배치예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엔진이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안에 이 크랭크 축을 돌리는 힘이 바퀴를 굴리는 거잖아요. 엔진이 이렇게 있으면 크랭크 축이 이렇게 가거든요. 이렇게 쭉 뻗으면 후륜구동이 훨씬 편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후륜구동 차들이 이런 세로 배치 엔진을 씁니다. 보통은 앞바퀴 굴림을 할 거면 이렇게 돼 있으면 가로로 돼 있으니까 편하잖아요. 똑같은 계열인 폭스바겐 차들을 보면 걔네들은 또 가로거든요. 특이하게 요거는 세로 배치. 여기 숫자랑 뭐 알파벳 이런 거 보이시죠? 이게 뭘까요?
공장에다 찍어놓은 넘버 이런 거 아닐까요?
비슷한데 이 차대 번호예요. 주민등록번호 같은 게 되는 거죠. 각 차 한 대마다 부여한 넘버인데 보통은 저기 앞유리 쪽에 붙어 있는데 이 차는 특이하게 앞유리에 하나, 여기 차에다가도 차대 번호를 박아놨네요. 그래서 옆모습으로 왔는데 매끈하죠, 라인 자체가. 문을 열어보시면 이제 쿠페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frameless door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옆 라인이 보시면 이렇게 매끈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스포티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고성능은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벤츠는 에이엠지, 비엠더블유는 M. 근데 아우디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A로 시작하는 기본 모델, S, 알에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알에스가 이제 가장 고성능 모델이고요. 그 사이에 S란 모델이 있어요. 네, 뒤에 와봤는데요. 이런 디자인을 fastback 디자인이라고 하거든요. fastback 디자인은 보시면 이렇게 전동으로 열리면서 뒷유리까지 통째로 열려요. 넓게 열리는 게 fastback 디자인의 특징입니다. 짐을 넣고 빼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 열 시트도 폴딩이 돼서 세단보다는 아무래도 적재 공간에 있어서도 이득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면 디자인은 깔끔하고요. 테일 램프도 이런 식으로 보시면 사십 티디아이 모델이고 꽈뚜로 모델이에요. 꽈뚜로가 이제 아우디의 사륜구동을 시스템을 뜻합니다. 벤츠는 포매틱, 비엠더블유는 xDrive, 제네시스는 뭘까요?
부르는 말은 모르겠네요.
H트랙. 그래서 각자 이런 브랜드마다 사륜구동을 부르는 게 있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핸들에서 오는 디젤의 진동감이나 그런 거는 전혀 못 느끼겠고요. 아무래도 디젤이다 보니까 밖에서 시동을 걸었을 때 들려오는 소음은 조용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실내에 왔을 때 단점, 첫 번째로 가장 제가 불만인 것 중에 하나가 시트 포지션이에요. 물론 이게 차가 스포티한 디자인이라서 천장이 좀 낮아요. 낮은 것도 있는 거에 반해서 시트가 조금 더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비엠더블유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동급 차량들 중에서는 굉장히 낮게 깔릴 수 있거든요. 또 이게 너무 낮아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건 뭐 각자의 취향 차이니까. 두 번째로는 제가 앉았을 때 요 계기판 화질은 그냥 저는 괜찮거든요. 근데 요 내비게이션 화면의 화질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봤는데 굉장히 흐려요. 안경을 지금 잘못 닦은 줄 알고 한번 닦고 봤는데도 시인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해는 안 되네요.
그 외에 또 장점들도 많으니까요. 장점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전체적으로 다 내비게이션 화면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두 번째로는 통풍 시트가 앞좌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 정도 급에는 통풍 시트가 빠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통풍 시트 이거 감동인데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이런데 곳곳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보통 이 정도 급에는 진짜 많이 들어가야 투 존 에어컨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쓰리 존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서 그 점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딱히 특별한 점은 없고요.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시죠. 뒷좌석으로 와봤는데 생각보다는 넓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등받이 각도가 많이 세워져 있어서 장거리 가기에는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 아, 다섯 명은 못할 것 같고요. 네 명이서 타긴 해도 장거리를 여행하시기에는 편한 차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장거리는 무리 됐으네. 예, 이렇게 저희가 오늘 아우디 에이 파이브 사십 티디아이 스포츠백 프리미엄 모델을 봤는데 이름이 참 기네요. 요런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그 폭스바겐의 아테온이란 모델이 있거든요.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열 시트가 훨씬 넓어요. 이 차보다는. 이 열을 좀 더 넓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에이 파이브 모델 말고 폭스바겐의 아테온을 선택하시는 게 훨씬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봤는데 피디님 보시기에는 왜 안 팔리는 것 같아요?
이 차 자체가 그 문제지 아닐까요?
맞아요. 저희가 봤을 때도 가장 큰 이유는 프로모션, 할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우디가 할인을 너무 남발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이미지가 할인 없이 아우디를 샀다? 그러면은 저 호구 <laughs> 막 이렇게 하니까 그런 이미지에 있어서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아우디는 좀 더 뭔가 이런 걸 돌파할 수 있는 뭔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 그러면 진짜 재규어처럼 우리나라에서도 아우디가 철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차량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에 그 차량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릴 거고, 저희는 다음에 좀 더 다양하고 재밌는 차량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